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오늘도 좋은 날 2024년 11월 7일 오늘은 목요일입니다. 여러분, 어제 날씨 많이 추웠죠? 옷차림이 이제 가을에서 겨울옷으로 갈아입은 것은 입동이 이제 겨울로 들어가는 날이 되었기 때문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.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생은 참 아름다운 것입니다. 살아있다는 자체가 우리가 감사하다는 거죠. 살아있다는 것은 수많은 기회가 있다는 것이고, 살아있고 또 삶이 연장되어 있다는 것, 또한 오늘이라는 또 귀한 하루를 살아낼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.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인생이란 아름다운 것이라는 것을 오늘 하루 묵상하면서 아, 내 인생 얼마나 귀하고 소중하고 아름다운가 하는 것을 한 번 더 생각하면서 이 아름다운 인생을 축복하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요. 오늘도 힘내시고요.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